수요일에 한다니까. 아니, 수요일에 한다니까요, 방학은. 예. 알겠으니까요. 그냥 문 닫으세요, 제발. 어! 어! 잘 가라는. 나는 의리! 의리! 죄송. 튀기용 아이템을 써야 되는데. 아, 전인 구해준다고 계속. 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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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! 안 돼! 튀어야 돼. 무조건. 감사해야지. 그래, 내가 3번이나 구해줬는데. 에이, 니 덕분에 근데 개피 됐다. 나 구원자는 떴을 거야. 구원자는 떴을 거야, 한번. 애들 많이 구해줬거든. 제가 구원자는 한 번 떴을 거예요. 나 카레야. 와, 활 쓰는 놈 못 잡냐? 뭐, 활 쓰는 건 뭔 상관이래? 지가 화난 거야? 뭐야? 수고비 여기 놔둘게요. 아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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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, 아, 스킬 썼는데. 아, 네. 하! 떨고! 젠장. 제가 전에 어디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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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!
<laughs> 온다, 온다, 온다. 저럴 줄 알았어, 저럴 줄 알았어. 내가 먼저 가서 공격을 해줘야겠군. 어. <laughs> 아, 나 진짜 어이가 없네. 빨리, 빨리, 빨리! 빨리 좀 구해줘. 아니, 아니! 나부터. 그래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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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이스, 아이스, 아이스. 아이스 가요, 아이스, 아이스. 죽어! 이제 죽었고, 너 혼자만 남았다는! 아이템만 제대로 꼈어도 저런 거는 그냥 한 방에 죽이는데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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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오지마. 아, 저 진짜 저 아이스. 아, 진짜 아이스 저거 어떻게 해. 작작하지. 아, 제발 한 번에 잡읍시다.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이 자식 저렇게 나올 줄 알았지. 안돼! 안돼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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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 저부터. 안돼, 아! 아, 내가 먹어야 된대, 저거는. 내가 킬해야 된다고, 저거는. 뿌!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<laughs> 기록을.